오늘은 고추를 정식한 지 약 2주 정도가 지난 날입니다. 오른쪽 보시는 고추는 정식을 할 때 바사코트 비료를 파구 처리한 고추고요. 왼쪽은 그냥 심은 고추입니다. 두 고추가 어떠한 생육의 차이를 보이고 있는지 같이 확인해 보시죠. 우선 보셨을 때 잎의 색깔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바사코트를 사용한 고추가 이제 왼쪽 고추보다는 잎의 색깔이 더 좋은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바사코트 고추는 이렇게 잎의 색깔이 좋은데 왼쪽 그냥 심은 고추는 상대적으로 색깔이 매우 연해요. 또한 잎 색깔뿐만 아니라 잎의 크기도 차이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른쪽 바사코트를 사용한 고추가 왼쪽 그냥 심은 고추보다는 잎의 크기가 더 큽니다. 이제 같은 날 심었는데도 오른쪽 바사코트를 사용한 고추가 잎의 크기가 더 큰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요거는 바사코트를 사용한 고추의 잎, 요거는 그냥 심은 고추의 잎. 크기가 작고 색깔도 좀 좋지 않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고추의 줄기도 차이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그냥 심은 고추입니다. 줄기를 보시면 이렇게 보라색을 띠고 있죠? 줄기의 색깔이 이렇게 보라색을 띠고 있습니다. 자, 이유가 고추를 정식하고 나서 2주 동안 일교차가 매우 심했습니다. 또한 추운 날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고추가 낮은 기온으로 인해서 생육이 저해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줄기의 색깔이 보라색을 띈다고 하는데, 반면 바사코트 고추를 같이 보시죠. 어떠신가요? 왼쪽 그냥 심은 고추보다는 확실히 줄기의 색깔이 더 좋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라색을 띠는 부분도 거의 없죠?
자, 이렇게 정식을 하고 나서 2주 정도 되는 날에 두 고추의 생육 상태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바사코트를 사용한 고추가 잎의 색깔이라든지 잎의 크기, 줄기의 이제 생육 모든 것이 더 좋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안정적인 양분 공급이 고추 초기 생육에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